준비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속담에 사람이 태어나서 집 하나 장만하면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할 것 없이 부부가 그 서로 만나 결혼하여 부모로부터 독립하여 죽어라 맞벌이하고 또 틈새를 이용하여 아들, 딸 낳고 기르고 교육하고 죽을 고생을 해가며 큰 마음 먹고 대출 내어 집 하나 장만하고 또 그 아들, 딸들을 출가시키고 대출금을 다 갚을 때가 되면 어느새 백발 노인이 되어 죽음이 눈앞에 와 있다는 그러한 말이 되겠지. 물론 이러한 현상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그러한 상황은 아닐 것이며 예외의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같은 상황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오늘날의 실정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다 보니 평생 소원이고 삶의 목표인 집 하나 장만하는 것을 아예 원천적으로 포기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삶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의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어떻게 이러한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 논리적인 사고로 이러한 이 땅의 꿈과 희망을 포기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는 결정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발, 발을 디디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자신의 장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또 자기 자신보다 수천 배 더 귀한 자녀들의 미래 삶을 위해서 자신이 큰 보탬이 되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자신의 생명만큼이나 소중한 재물을 절대 내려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이유로 자신들의 생명 갖고 자녀들의 앞날을 좌우하는 그러한 재물을 내려놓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삼십이 절에 이 절 첫 소절에 무리라, 이렇게 믿는 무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여기서 믿는 무리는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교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시작한 것으로서 그들이 믿는 아버지 하나님은 바로 천지의 주재시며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그러한 창조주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그러한 무리들일 것입니다. 또 그들의 조상 다윗이 일천 년 전에 예언한 어찌하여 본인이 분노하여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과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말씀이 실제 그 현실 삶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실로, 어, 사실로서 그 받아들인 그 그러한 무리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그 또한 과연 그 역사적 인물로서 대헤롯은 그를 죽이기 위하여 그 당시 베들레헴에 탄생한 이 세 이하의 영아를 모두 다 죽였으나 실패를 하였고, 또 본디오 빌라도는 로마 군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합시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을 죽게 하였으며, 그것도 모자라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겁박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그의 죽으심과 다시 부활하여 살아나심을 전하지 못하게 하므로 그들 스스로 작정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기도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어 예수의 이름으로 손을 얹고 기도하면 병이 낫는 표적과 기사를 구하는 그러한 무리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요약하면 삼십일 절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무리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그들의 재물을 돈으로 환산하여 사도들 발 앞에 두는 이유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이는 한마디로 성경에 기록한 말씀으로서 그들 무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희에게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여기 이곳에 모인 무리들은 과연 예수님의 하신 말씀 중 과연 어떤 말씀이 생각났을까요?
그래서 그들은 그 그들의 재물을 그 사도들 발 앞에 두었을까요? 바로 그 말씀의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그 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입니다.
아멘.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그 기록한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 선포하리라. 이렇게 소개한 것처럼 예수님과 믿음의 그 형제의 시간의 사람으로서 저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당당한 주인으로서 그, 그들은 천국에 등극하게 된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이 땅에서 자기 자신의 소임을 다하고 육신의 장막을 벗고 저 천국에 가면, 아니 우리의 육신도 부활하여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되면 우리는 이 땅에 그 불타 없어지는 장막집과 비교도 안 되는 영원한 그 나의 집, 저 천국에 우리의 주님이 이미 마련해 놓으신 그 집을, 집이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는 그 적극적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로 믿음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변개하지 아니하시는 분의 약속하심을 너무도 명백하게 인지하고 알았기에 이 땅에 그 자기의 그 집을 구하는 수고를 아예 떨쳐버릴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 그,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예를 하나 그, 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기자가 모세를 기록한 그 모세를 소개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처럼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삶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감히 이렇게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러므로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충만한 함을 얻은 믿음의 무리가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 하는 이가 없었다는 것을 감히 추측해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들 앞에서 어떠한 장애물도 아니 어떠한 사탄의 저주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들의 육신을 해하는 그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초인하게 재물을 내려놓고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것이며, 또한 여기에 성령의 권능이 예수 이름에 나타나 표적과 기사가, 기사가 나타나므로 겁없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앞에서, 그리고 기득권의 그 기득권을 가진 그 대제사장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게 되었고, 부활의 증언을 들은 또 다른 무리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메시아라 시인하며 영접하는 사건과 또 이미 믿은 자들은 크나큰 은혜를 함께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저의 경우는 목사이면서 어, 평일에는 목수인 사람으로서 저는 지난달 제가 목수일을 주일 빼고는 만근을 하였더라고요. 이것은 제가 교회를 끼, 교회에 폐를 끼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스스로 위안을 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재물을 온전하게 내려놓지 못한 그러한 것이라 자책도 하게 되므로 오늘 이 말씀은 저에게는 참으로 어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기 본문에서 본문에는 어떻게 한두 사람이 아닐 것인데 어떻게 자기의 것을 자기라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지 아니하는지, 또 어떻게 한 끼 걱정을 하는 많은 그 사람들이 그 있었을 것인데, 딸린 식구가 많은 사람도 있었을 것인데, 오늘날로 치면 공부시키는 자녀도 많았을 것인데 더 많을 가지, 더 많은 돈을 가져가지 아니하고 단지 필요할 만큼만 가져가는 그러한 절제의 마음을 가졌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는 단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취하는 삶의 한 표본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가 지난주에 소개를 드렸고 또 개인적으로 지난주에 읽었던 사막의 수도자 안토니우스의 생애에서 그는 많은 유산을 부모로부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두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은 최소한의 음식으로 사막에서 공동묘지에서 수도원에서 수행하며 백오십까지 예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또 귀신을 쫓아주며 남을 도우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그, 그러한 책을 읽는 것으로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여기 바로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바로 제가 읽은 안토니우스와 같은 이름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일 것이며 온전하게 저 천국을 소유한 그러한 사람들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감히 제가 제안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보면 어떨까요? 아니, 우리의 주님께 기도하면 어떨까요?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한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아, 그리고 계속해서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 속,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내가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한 것을 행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도다. 선을 행하는, 행하는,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본문에 자신의 지체 속에 거하는 죄의 법을 어기고 성령의 법을 쫓는 그 한 사람을 여기 본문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나바입니다. 그는 사도 바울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적극적으로 변호하였고 출전하였으며 또 뒤에는 그와 더불어 안디옥 교회의 교사였고 위대한 선교자였으며 바울이 바울되게 한 그 위대한 조력자, 하나님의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의 이름은 본래 요셉이었는데 사도들에 의해서 그의 이름이 바나바라 불리워진 그러한 사람입니다. 여기 사도행전을 또 다른 이름으로 성령행전이라 하는데 바로 바나바의 이름의 이름이 권위자, 위로자, 파라클레이토스, 즉 성령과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그의 이름은 그의 행함으로 인하여 교회가 존속하는 한 성령의 역사가 그 이어지는 곳에는 언제든지 전하여질 것입니다. 그런 이 땅의 모든 소유물, 재물을 내려놓음으로써 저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이 되었다, 되었다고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때가 되면 그 사람은 벗어던지고 육신의 장막을 벗어던지고 저 천국 본향에 우리는 들어갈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 땅의 모든 것은 모두 다 두고 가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진정 무엇이 중요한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입니다.
아,
이 세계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두루마리처럼 말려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 천국의 계산법으로 이 땅에 썩어질 것으로 심고 영원할 것으로 돌려받는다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으로 오늘 결론을 마치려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악한 것으로 심고 강한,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이러한 축복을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고 축원하는 바입니다.
아멘.
아멘.